가장 많이 본 뉴스 오 위, 스타들의 결혼등급.
결혼의 계절 가을, 연예인도 예외는 아니죠. 최근 스타들의 결혼 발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커플 매니저 백 명에게 결혼에 영향을 미치는 항목에 대해 물어봤는데요. 먼저 해외 명문대보다 국내 상위권 대학을 졸업한 여성이, 또 고위 정치가나 재벌보다는 다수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집안이 인기라고 하죠. 이어 여성은 기업인, 남성은 전문직 배우자를 선호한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를 바탕으로 한 스타들의 결혼 등급은 어떻게 될까요? 커플 매니저 백 명에게 최근 결혼을 발표한 스타들의 학력, 집안, 직업, 신체 조건, 나이 등을 토대로 한 결혼 등급을 물어봤는데요.
뭐 공무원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 정해져 있잖아. 옛날에 딱 틀에 박혔지. 근데 요새는 아나운서가 최고였고.
한편 이혜승 아나운서의 남편은 국제 변호사, 황정민 아나운서의 남편은 의사, 김주하 앵커의 남편은 증권회사 이사. 그렇다면 미국계 컨설팅 회사 종사자를 남편으로 둔 아나운서는 바로 정지영 전 아나운서. 이렇듯 화려한 이력의 남자들을 평생 배필로 맞이한 아나운서들의 결혼 등급은 어떻게 될까요? 삼 위는 다음 달 십육 일 한 살 연상의 사업가와 결혼하는 손정은 아나운서. 그녀는 대학에서 정치외교학과 신문방송학을 전공했고 서른두 살입니다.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큰 키에 털털하면서도 유쾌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를 바탕으로 한 점수는 팔십 점.
축하하고. 축하합니다. 축하해!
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며 십이월에 웨딩마치를 울리는 유지태, 김효진 씨 커플이 일 위. 먼저 유지태 씨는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칠십육 킬로그램을 자랑하는 건장한 체격으로 신체에 있어서 만점을 받았는데요. 뿐만 아니라 유지태 씨의 할아버지는 과거 민주한국당 부총재를 지내는 등 집안까지 화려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팔십 점을 받았습니다. 김효진 씨는 결혼 적령기 남성들이 가장 선호하는 나이 스물여덟 살로 만점을 받았습니다. 또 완벽한 신체 조건이 높은 점수를 기록하면서 총점 팔십육 점을 기록했는데요. 유지태 씨와 잘 어울리는 완벽한 커플이지요. 결혼을 앞두고 있는 스타들의 결혼 등급, 미혼 싱글 남녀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가장 많이 본 뉴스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-four dot net.